안녕하세요, 꽁짜입니다. 자, 이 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일 탄 강좌는 총 삼십오 강이었죠. 일 탄 강좌를 배우신 분들 이미 경험하셨겠지만 영어 별거 아니네, 해볼만 하네 라는 자신감을 얻으신 분들이 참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제게 그런 피드백을 주셨고, 어, 그래서 참 보람되고 감사했고요. 일 탄 강좌를 열심히 성실하게 쫓아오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어민들을 만났든 해외에 나갔든 여러분들의 의사 표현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을 만큼 기본적인 내용을 제가 다뤄줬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이 탄 강의는요, 일 탄에서 기본적인 내용만 다뤘기 때문에 더 심화적으로 다룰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다루지 않았어요. 이 탄 강의에서는 일 탄에서 다뤘던 그런 내용들 중에 심화할 부분들은 심화하고요. 또 일 탄에서 다루지 않은 전혀 새로운 내용들을 많이 다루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이 이 탄 강좌를 끝나시고 나면 어, 정말 원어민스러운 그런 표현들, 좀 더 다양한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깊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구비될 거고요. 말하기뿐만 아니라 웬만한 영어책, 그리고 또 이메일이나 편지 같은 걸 쓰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능력이 구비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 이 탄 기대해 주시고요. 삼 탄 역시 이 탄에서 다뤘던 내용을 심화하거나 전혀 배우지 않은 내용들을 많이 다루게 될 거예요. 삼 탄까지 마치게 되면 여러분들 정말 정확한 영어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게 되고 또 정확한 영어를 구사하게 될 거고요. 뭐, 어, 학생이라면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내신 영어 기본기는 뭐 완전히 마스터할 거고, 토익 같은 공인시험을 준비하는 분들도 뭐 기본기는 완전히 마스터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튼 이 탄 강좌 또 삼 탄 강좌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. 자, 이 탄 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탄 일 강에서 다룰 첫 번째 내용은 if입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if 하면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고 알고 계시잖아요. 근데 뭐 이게 틀린 표현은 아닌데 만약에 뭐뭐라면, 이 만약에라고 뉘앙스를 갖게 되면 사실 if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어요. 만약에라는 뜻도 있지만 만약에보다 더 많이 쓰이는 혹시 뭐뭐라면 이라는 뉘앙스가 훨씬 많이 쓰입니다. 그리고 이게 정확하게 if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. 혹시 오늘 너 꽁짜유 보면 나한테 전화 좀 해줄래? 라는 표현. 혹시 꽁짜유를 본다면 오늘, 자, if you see 꽁짜유 today 하면 만약에 네가 꽁짜유를 본다면 이라고 말을 해도 큰 무리가 없지만 정확한 뉘앙스는 혹시 네가 꽁짜유를 본다면 이란 뜻이에요.
이 if는요, 지금이 아닌 앞으로 일어나게 될 불확실한 그런 일들에 대한 표현을 할 때 if를 사용하거든요. 추측, 예상, 뭐 이런 표현할 때 if문을 사용해요. 그래서 혹시 공짜를 네가 오늘 보면 나한테 전화 좀 해줄 수 있어? 하면 if you see 공짜 today, can you call me? 이런 표현입니다. 네가 공짜를 오늘 꼭 볼지 안 볼지 모르잖아요. 그렇죠? 그 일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불명확한 상태에서는 if를 사용합니다. 아셨죠? 야, 혹시 초인종이 울리면 문 좀 열어줄 수 있겠어? If the doorbell rings, can you open the door please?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. 이때 만약에라는 말보다는 혹시라는 표현이 더 명확한 뉘앙스를 얻어가는데 도움이 됩니다. 또 하나 해볼까요? 야, 혹시 내가 오늘 밤에 늦으면 나 기다리지 마라. 어떻게 할까요? If I am late tonight, don't wait for me. 야, 혹시 내일 비 오면 너 뭐 할 거야? What will you do if it rains tomorrow? 혹시 비가 온다면 저는 수영하러 가지 않을 거예요. If it rains, I will not go swimming. I won't go swimming. 혹시 너 배고프면 뭐 좀 먹어도 돼. 어떻게 할까요? If you're hungry, you can have something to eat. 혹시 너 지금 배고프면 우리 지금 점심 먹을 수 있어. If you're hungry now, we can have lunch now. 혹시 너 지금 바쁘면 나 이따가 다시 올게. If you are busy now, I will come back later. 너 혹시 지금 피곤하면 운전하지 마라. If you are tired now, don't drive. 혹시 내가 공짜를 보면 너한테 알려줄게. If I see 공짜유, I will let you know. Let you know가 너에게 알려준다라는 뜻입니다. 그냥 이거는 표현으로 그냥 외워두세요. If I see 공짜유, I will let you know. 자, if는 혹시 뭐뭐라면이라는 뜻이었어요. 아, 추측하거나 예상할 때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, 그게 일어날지 일어나지 않을지 명확하지 않을 때 이렇게 if문을 사용하는 겁니다. 제가 이 말을 강조하는 거는 앞으로 일어날지 아닐지 불확실할 때는 if를 사용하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이 명확할 때는 또 다른 게 사용하는 게 있어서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거예요. 헷갈리지 마시라고. 자, if는 혹시 뭐뭐라면이라는 뜻도 있었지만 if가 만약에 뭐뭐라면이라는 뜻으로 쓸 때도 있어요. 어떤 때냐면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래요. 내가 버스를 탈 수도 있고 지하철을 탈 수도 있고 택시를 탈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네가 만약에 버스를 탄다면 너 늦을 거야.
If you take the bus, you will be late. 이럴 때는 만약에 너 버스 타면 있잖아. 너 지각할 거야 라고 하는 거야. 이때는 혹시라는 느낌이 아니죠. 그런데 네가 지하철 타면 너 안 늦을걸? But if you take the subway, you won't be late. 이렇게 다양한 선택할 것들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, 아, 이럴 때도 사용해요. 이때는 뉘앙스가 만약에라고 하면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요. 너 서두르지 않으면, 서두를 수도 있고 느긋하게 할 수도 있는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데 너 만약에 서두르지 않으면 너 그 버스 놓칠걸? If you don't hurry, you will miss the bus. 또는 너 서두르지 않으면 너 지각할 거야. If you don't hurry, you will be late. 너, 너 지금 출발하면 지금 출발할 수도 있고 이따가 출발할 수도 있고 뭐 한 시에 출발할 수도 있고 열 시에 출발할 수도 있고 선택권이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그 가운데 지금이에요. 너 지금 출발하면 차가 별로 안 막힐 거야. If you leave now, you won't have much traffic. 자, 출발하다가 start 뭐 이런 거 아니에요. Leave라고 합니다. 떠나다가 우리나라 말에 출발하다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써요. 또 지금 출발하면 차 많이 안 막힐 거야. If you leave now, you won't have much traffic. 자, 이렇게 if는 혹시 뭐뭐라면 또는 만약에 뭐뭐라면 이 두 가지의 뉘앙스가 있고 혹시 뭐뭐라면이라는 뜻으로 훨씬 많이 쓰여요. 알아두시고, 자, 이 탄 강의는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일 강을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고요. 저는 이 탄 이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